Winter is coming. 쌀쌀해진 요즘 콜록거리는 사람이 많이 늘었지? 아직 마음 놓을 수 없는 코로나19. 이 시대 최고의 대비책은 뭐다? 바로 백신 접종. 이번 백신 접종은 어르신 퍼스트야. 65세 이상 어르신과 면역력이 약한 고위험군은 10월 19일부터 12세 이상의 국민은 11월 1일부터 내년 3월 31일까지 무료로 접종할 수 있어. 전국 위탁의료기관과 보건소에서 예약 없이 당일 접종도 가능하고 온라인이나 전화로 대리 예약도 가능해. 그동안 기초접종에 참여하지 않았더라도 이번 백신은 딱 한 번만 맞으면 접종 완료. 최근 유행하는 변이에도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후유증도 접종 부위 통증, 두통, 피로감 정도의 경증 수준이라고 해. 인플루엔자 백신과 동시 접종도 가능하니 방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지. 우리나라만 맞는 거냐고? 미국과 일본 등은 이미 9월 중순부터 전국민 대상으로 접종에 들어갔어. 영국과 호주에서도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접종을 하고 있지. 코로나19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모두의 안녕을 위해 백신 접종 잊지 말자고.